아, 하기비스님 감사합니다. 그 시청자 그 참여 이벤트는 제가 나중에 그 고래형 합방 없는 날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요일이나 뭐 주말에 일찍.
아이.
뭐야, 우리 팀 한국, 한국인 같은데 저도?
아, 이거, 어, 오토 매칭 안 된, 이거 오토 매칭 안 껐네?
음, 성민이 있네, 성민이.
예. 양민이.
우리 성민이 뭐 말 잘 듣겠지 뭐.
<laughs> 맞아, 여기 한국 서버잖아, 어차피.
음, 음, 음.
코쟁이 이런 사람 없으니까 뭐. 승민이, 아따만. 내 친구 이름이랑 똑같네.
성민. 이룰 성자에 백성민자.
<laughs> 백성을 이루다?
<laughs> 몰라, 내가 아는 한자가 그게 끝이야.
<laughs>
예, 프리모스크 한번 가볼까?
브레머스카 까지.
예, 밀배를 찍다니 성민이.
밀배를 찍어, 승민이.
밀배충이었어.
우리 승민이가 자신감 팍팍 들어갔나 보네.
성민이 안 되겠네, 우리 성민이.
아하. 승민이 좀 혼 좀 나야겠네. 오늘 버거킹 갔다 왔어.
어,
개꿀이지.
버거킹?
한 스쿼드, 한 스쿼드 내린다.
예? 그럼 박살 내야겠구만.
오케이.
오늘 버거킹 세일한 거 모름?
뭔 세일? 와퍼?
그 와퍼 주니어 단품이 이천오백 원이었나?
헐, 편의점 햄버거보다 싸다.
그리고 그 그리고 그 뭐지? 그거 더블 패티 세트 삼천구백 원이었나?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오, 약간 버거킹이 되게 막, 어, 막 엄청 그렇게 싼 이미지는 아니었는데 요즘 막 되게 싸게 많이 하네.
삼. 어, 어. 어, 근데 버거킹 진짜 비싸. 그 원래 원래 그 막 그 뭐라 하지? 골드 프라임이라 하나?
음, 맞아, 되게 비싼데 거기 원래 햄버거가.
개 비싸 거기. 그거 팔천육백 원인가 팔천팔백 원 함. 한 세트에. 그 왼쪽에 사람.
그 왼쪽에 사람.
따.
어, 에이케이엠. 개꿀.
어, 갓. 음, 총 없죠?
음, 총 없어. 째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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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껴.
난 바로 나와버렸지. 바로 다 눈 감아라 이거.
어, 어, 씨발 내 옆에 사람 있어.
어, 잠깐만, 여기 문 열려있어. 어디?
어. 합류한다. 얘들이 합류하겠어.
어, 저기 까, 공장 쪽에 사람 들어갔다. 공장 쪽.
어.
아, 에반데.
카페 사람 있나? 카페 사람 있나?
아, 씨발. 아, 왜 무기가 없어? 댕강댕강하다.
미친. 야, 람지야, 여기 사람 있어, 여기.
어,
어, 조심해.
여기, 여기, 여기. 카페, 카페, 카페. 카페 사람 있어.
이제 성민이 쪽 사람 있나 보다. 성민이 존나 잘 싸운다.
그렇지, 역시 성민이. 난 널 믿었어.
역시 벨도 친구 성민이.
아!
응?
아, 샹!
이거 권총 소린데 이거?
어?
아이씨, 양쪽에 있어, 이 샹, 양각이야.
도와줄게.
아이, 아이, 아이.
난 갑니다! 들어갑니다! 나, 나,
와, 나 개 아깝다, 템. 와, 에이케이엠인데.
아, 따!
<laughs> 개두들겨 맞는데?
따!
<laughs> 맞아요. 거의 실거리 사격장인데?
아, 오늘 오늘 엠십육으로 잘 쐈는데 여기서는 안 맞네.
겁나 멀어.
개 안 맞네.
겁나 많아. <laughs> 아니, 겁나 멀어. <laughs> 거의 이백 넣고 쏴야 돼.
미친.
성민아, 제발!
미친.
어, 성민이 왔다, 성민이. 성민이가 잡는다, 이거.
성민아.
성민아!
성민아, 너 할 수 있어.
성민아!
아니, 할 수 없는 것 같아.
와, 안 죽어.
아이, 성민이 멍청한 녀석.
오케이.
오, 나이스. 성민이 나이스.
어, 성민이
와, 헤드 터졌어, 미친.
오!
피지컬!
어, 잠깐만. 옆에 또 있어.
아, 개 잘해.
박살나버렸다.
와, 부서졌다. 우리 부러졌다, 우리.
남은 건 성민이.
성민이.
성민, 성민이가 하드 캐리한다.
성민아. 성민아, 이겨보자, 성민아.
야, 성민이!
와, 성민이, 성민이 형, 성민이 형.
어, 나이스. 어. 성민아, 이거 이기면 애슐리 가자, 성민아! 성민아, 바로 옆에 있는 이천일 유코 아울렛에서 애슐리 가보자, 한번.
성민아, 성민아. 복수를 해줘, 성민아.
성민아, 가보자. 성민아, 한번 가보자.
우리의 복수를 해줘. 저 뒤에 있다. 봤다, 봤다. 우리 성민이 봤다.
오, 온다, 온다, 온다. 성민이 발견했다.
성민이 지금, 성민이 지금 조질 준비 중.
성민이 지금, 지금 혈액, 혈액순환 개빠름, 얘 지금.
음.
심장, 심장박동수 개빨라.
오케이, 자리 좋다.
네. 맞아, 동공 확장하고, 그렇지. 쏴버려. 안 보여.
아이, 까비. 오, 오른쪽, 오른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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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야야야.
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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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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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오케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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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또, 또, 또. 두 명, 두 명.
아, 얘 총알이 없, 얘, 얘 스카밖에 없, 에스 원투케이밖에 없나 보네.
아, 설마 엠십육 탄 다 씀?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왜 거꾸로 보여? 뭐냐?
음. 음. 성민이 기방, 기방 들어간다.
<laughs> 성민이 기방한다. 좋았다.
난 지금 사이가 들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에임도 그렇고.
이거 총 왜 이렇게 보여?
그러니까 개머리판 보고 쏘는 것 같아.
광대, 광대표 다 나가겠네.
오, 성민이 개 잘하잖아 이 친구. 오, 지스타 개쩔었네. 성민아 잡으러 간다. 우리 성민이 잡으러 간다.
성민
우리 노란 단무지 간다.
간다. 살래.
어, 저 나무 있잖아. 방금 나무에.
어이구, 아고,
아, 성민이!
아우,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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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아고, 아고, 성민 죽는다. 아고, 아고 아프다, 아고 아프다.
아우, 저 나무에 째고 있는데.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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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성민, 성민이 좀 아프다.
온다 온다 온다.
아, 다시 들어간다, 들어간다. 다시 히키코모리다.
어, 어.
<laughs> 다시, 다시 이거 기방하러. 아니 미친.
좋아 좋아 좋아.
이 집 개 좋아하네.
Good thinking good thinking.
성민이 나홀로 집에, 나홀로 집에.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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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케빈, 케빈 성공했다.
부셔버려.
오케이.
오케이. 케빈, 케빈 성공해버렸다 이거.
십살이 못 올라오죠? 샷건 들고 있으니까. 어. 오. 아, 바로 브리핑이 됐나 보네.
개 무섭죠?
오, 저 보라색 옷. 너너 잘 쏘.
어.
빼꼼, 빼꼼. 성민아, 빼꼼 하면 돼.
어,
<laughs> 형이 지금 긴장했다.
어.
인정. 성민아, 수류탄 없나 보네.
안돼!
와.
개 떨릴 뻔했어.
이게 한 명 더 있걸라? 지네팀? 저봐 저봐. 모르는 새끼 있어.
총구 보인다.
<laughs> 수류탄 넘나 보네.
어, 성민아, 수류탄을 가지고 왔었어야지.
어.
중국어 들린다. 여기 케이알 서버인데.
그래? 와, 이 점, 점,
와, 씨, 연, 이거 뭐야. 점사로 이렇게 바락 쓰냐?
이야, 성민이.
와.
와, 무슨 점사 무슨, 씨, 뭐 전기톱이야? 긁어보네.
나.
난 저게 안 되는데.
할 수 있어.
샤다바가.
<laughs> 다이아 넘버원.
근데 성민이 자기장에 죽진 않겠지.
오.
어머.
지금 심리전 걸어야 돼. 이거 살릴, 살릴 거야 아마.
성민이가 마침내 살해했다.
오케이.
마침내.
안 돼!
어, 캐모선.
<laughs> 문은 꼭 철, 철저하게 다, 잘 닫고 다니네.
안 돼, 이제 성민이 자기장 튀김 된다.
성민이.
어, 이거 겉은, 겉은 바삭, 속은 촉촉.
가로시 된다.
튀겨진다. 겁나 맛있게 튀겨진다.
오.
어, 맞췄어, 방금. 우와. 카고팔로 헤드샷
지금 나가, 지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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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부지리.
성민아, 지금이야!
국민아! 아이, 미친! 나가, 그냥.
지금, 지금 쟤네 싸우잖아. 조, 조져, 조, 조져, 조져.
차 훔쳐 타, 훔쳐 타!
아니야, 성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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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성민아, 성민아.
아니, 에임 왜 이래, 갑자기. 에임 왜 이래? 에임 왜 이래?
이, 이 점사 모드로 써야 돼, 내가 볼 때.
얘 점사만 잘하나 보네.
음.
좋아!
성민아!
안 돼!
안돼, 성민아!
덧불러 버렸다. 성민아, 내가 볼 때는 차를 타고 도망가는 게 나을 것 같다.
나이스, 성민이. 오, 이 보라색 옷 죽었네, 나쁜 자식.
좋아, 좋아.
포도 녀석.
얘, 얘 이거 빨리 차 타, 빨리 차 타.
아직 그 아까 뒤에서 에이케이 쏘던 애 아직 살아있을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겁나 뭘 주워대네. 개빨리 죽는다.
성민아, 치료하자.
치료하자, 성훈아. 아니, 성훈이래, 성민아.
예? 저요?
<laughs>
제가 왜 나오죠, 갑자기?
어, 나 배그 스쿼드 하려고.
근데 우리 계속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야?
아니, 나가자, 우리. 성민이 알아서 잘 먹고 잘
아, 맞아. 얘 이제,
던져보지.
살겠지.
어, 응원, 응원했으니까.
어.
응원 잘했다, 우리.
성민이 잘한다.
성민이 이제 고독사하게.
<laughs> 혼자서.
성민이는 무럭무럭, 어? 자수성가 잘할 거야.
맞아, 맞아. 성민이라면 충분히 가능성 있어.
그래, 싹수가 노란 아이였어.
음, 음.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